태어나자마자 어미를 잃은 새끼 돼지 두 마리를 자기 새끼처럼 젖먹여서 키우는 진돗개 모성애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목포 신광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전남 진도군 임회면 일흔다섯 살 이관진 노인집의 다섯 살 난 암컷 진돗개 노랑입니다. 노랑이는 지난 일 일부터 새끼 돼지들의 엄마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. 새끼를 낳다가 갑자기 죽은 어미 돼지 대신 새끼 돼지 두 마리에게 젖을 먹여 키우고 있는 것입니다. 태어난 이후 지금까지 진돗개의 젖을 먹고 자란 돼지입니다. 벌써 이렇게 통통하게 살이 쪘습니다. 막 젖을 뗀 노랑이의 진짜 새끼들은 엄마 곁을 차지하고 있는 새끼 돼지들이 더 이상 낯설지 않습니다.
두두 잘 커라. 일만 백기시면 안 믿기지. 너도 동물인데 살아야지.
이웃 주민들은 노랑이 칭찬이 대단합니다.
자, 자기하고 그 연관도 없는 이런, 이런 짐승들을 갖다 갖다가 자기가 이렇게 젖을 먹이고 한다는 것은 참 그 대단히 그, 그런 거 보면 인간들이죠. 본받아야.
새끼 돼지들이 다시금 길러준 어미 노랑이의 가슴으로 파고듭니다. 엠비씨 뉴스 신광하입니다.